자, 볼게요. 경기고교. 어, 서진아, 이거 마이너스 육 지나갈 때 기울기냐, 마이너스 삼 지나갈 때 기울기냐, 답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지나갈 때 기울기야? 어. 그래서 마이너스 육 어디 지나가는지만 찾아가지고 음, 이제 마무리하시면 되겠다요. 자, 그 다음에 경기고등학교 구 번 네, 디귿. 구 번의 디귿. 어려운 거 먼저 할까요? 먼저 나온 거 먼저 할게요. 십육 번. 이건 도형의 이동이니까. 십팔 번. 어, 이건 평면좌표니까 이거 먼저 하자. 십팔 번, 이십삼 도. 오, 좋아. 십팔 번, 이십사 번 먼저 할게요. 잠깐만요.
나 화장실 갔다
음, 다녀와. 오, 내 분필. 어, 내 컵. 헐. 컵. 십팔 번. 어, 어, 저기 등호 넣어줘야 돼요. 십팔부터 십팔 이상 삼십육 미만이라고 해서 십팔에 등호 넣어주셔야 되고, 자, 보시면 영 콤마 구, 마이너스 십팔 콤마 영, 십팔 콤마 영 이등변 삼각형이 있어요. 마이너스 십팔, 십팔, 영 콤마 구 이렇게 생긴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에이비씨 오에이비를 X축의 방향으로 T만큼 평행이동한 거. 오에이비, 오에이비 얘를 평행이동시켰을 때 어, 오씨에이의 내부와 겹쳐지는 거 공통 부분의 넓이 찾으래. 어, 착하네. 옮겨, 조금씩 옮겨봐. 그러면 처음엔 공통 부분이 어떻게 나오냐면 오각형 모양으로 나올 거야. 이렇게. 근데 왜 십팔을 기준으로 나누었는지 생각해봐. 자, 이런 식으로 옮기다 보면 여전히 오각형 부분으로 나오겠다는 생각 드나요? 근데 십팔만큼 이렇게 옮기면 이제 모양이 삼각형으로 나올 거야. 그래서 넓이식이 달라질 거야. 에스티라는 함수는 십팔을 기준으로 달라질 건데, 그 다음에 삼십육까지 한 이유는 삼십육만큼 옮기면 그때부터는 겹치는 부분이 없어질 거니까 뭐 함수로 쓰면 영일 거고, 아예 정의해 놓지 않았으니까 신경 쓸 거 없고. 그래서 영부터 십팔까지는 보시면 이 빨간색 부분의 넓이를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가 t만큼 옮겼으니까 여기가 t야. 오른쪽으로 t만큼 옮겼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t, 영일 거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할까? 삼각형의 넓이 두 개를 뺄까? 여기에서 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게 개쉽네. 왜? 닮음 이용해서 여기가 십팔 빼기 t잖아. 그럼 여기는 십팔 빼기 t의 절반이겠다. 이 대 일이니까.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가 팔십일인데 거기에서 일단 뭘 뺄 거냐면 십팔 마이너스 t, 이분의 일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그래서 보세요. 이분의 일 곱하기 십팔 마이너스 t 곱하기 십팔 마이너스 t의 절반. 그래서 사분의 일 십팔 마이너스 t의 제곱 빼기 하나 더 빼야 돼. 요거 요거. 자, 이거 제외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기랑 여기를 찾아내야 되겠다. y절편이랑 교점의 x좌표 찾아내야 되겠네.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이 원래 직선의 방정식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y절편이 구인 직선의 방정식이었어. 이렇게. 그걸 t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는 이분의 일 x 빼기 이분의 일 t 더하기 구일 거고, 그래서 y절편 먼저 찾으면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더하기 구라. 여기를 밑변이라고 잡을게. 밑변의 길이는 조금 더 크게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으면 지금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여기야, 여기. 지금 여기를 찾아서 빼주면 여기는 빼놨으니까 여기만 빼면 될 거라. 이 선 이름이 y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더하기 구라서 y절편 여기 먼저 찾으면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플러스 구고, 그래서 여기가 구니까 이거에서 이거 빼면 밑변의 길이가 이분의 일 t라는 거 알 수 있고, 이렇게 여기 교점 x좌표, 교점 x좌표는 이 새끼 이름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y절편이 구니까 x좌표 찾을 거야. 그래서 x는 이분의 일 t 이렇게 되겠다. 맞죠? 응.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하시면 사분의 일 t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팔분의 일 t제곱. 이 이차함수의 최대값 구하시면 그게 바로 에스 원. 전개하셔서 꼭지점 찾아내시면 그게 바로 에스 원. 자, 그 다음에 십팔보다 더 많이 가면, 십팔보다 더 많이 가면, 자, 십팔보다 더 많이 가면 이런 식으로 생겨서 겹쳐지는 부분이 이만큼 나올 거야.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십팔에서 t만큼 옮긴 거고, 여기는 십팔이고, 그 다음에 뭘 찾아? 여기 이 교점의 y좌표만 찾아내시면 겹치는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다. 이분의 일 곱하기 이거에서 이거 빼면 삼십육 마이너스 t 곱하기 이 선 이름은 여전히 이 새끼다. 그래서 아까 교점 x좌표가 이분의 일 t인 거 찾았으니까 이 선 이름은 여전히 이 아이고, 그냥 많이 옮겨졌다 뿐이지 식이 바뀌는 건 아니야. 그래서 이분의 일 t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일 t 집어넣으면 구 빼기 사분의 일 t, y좌표가 구 빼기 사분의 일 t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래서 구 빼기 사분의 일 t. 그러면 얘 사분의 일 꺼내면 어떻게 되냐면 팔분의 일 삼십육 마이너스 t 전체 제곱이거든. 축이 삼십육이야. 이렇게 생긴 그래프거든. 그래서 최대값 구하려면 십팔부터 삼십육까지. 그래서 십팔에 체크해달라고 얘기한 거거든. 십팔에서가 최대가 돼서. 어, 그래서 여기서는 십팔에서의 함수값, 여기서는 꼭지점 위로 볼록한 함수니까 꼭지점에서의 함수값 찾아내시면 여기가 에스 원, 여기서는 이게 에스 투가 될 거야. 이렇게 해서 마무리. 이거 그래프를 변화시켰을 때 겹치는 부분의 넓이 정도는 앞으로 수투에서 엄청 많이 볼 거니까 수능에도 되게 많이 나오는 편이고, 함수의 그래프가 변하면서 겹치는 부분이 어떻게 생기는지는 이 삼각형을 천천히 옮기다 보면 어떤 식으로 겹치는 부분이 생기는지가 보일 거야. 그래서 이제 영부터 십팔까지의 상황과 십팔보다 클 때, 크거나 같을 때의 상황이 다름을 인지해서 삼각형의 넓이만 t로 표현하시면 음, 충분히 풀만할 거고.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내년에 너네가 되게 많이 볼 건데, 이게 지수 삼십 번 지수 포함하고 있는 기출문제였는데 학교쌤이 오른쪽만 지수 빼고 숫자로 바꿔버린 다음에 그대로 내셨더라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이십사 번 보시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엔에이가 마이너스 팔십이고 b제곱 마이너스 이엔에이도, 이엔비도 마이너스 팔십이래. 준영아 무슨 생각 들어?
어, 어, 어,
어? 아니! <laughs> 어?
두근?
두근, 두근, 두근. 어떤 방정식이야, 두근?
X제곱 마이너스 이엔엑스 플러스 팔.
음, 이엔엑스 플러스 팔십은 영에 두근이 에이비구나. 근데 문제에서 두근의 차 물어봤거든? 그럼 두근의 차는 절대값 에이분의 루트 d 사엔제곱 마이너스 삼백이십. 그래서 넘겨가지고 정리하면 좌변은 n제곱이 팔십보다 커야 되고 우변은 사분의 n제곱 사엔제곱 사분의 십오엔제곱이 삼백이십보다 작아야 돼서 이렇게 약분하면 육십사, 사 곱하면 삼분의 사, 육에 이십사, 이백오십육. 이렇게 답은 구.
끝? 이십사 번 착한데. 음. 근데 이거 고이 때 기출로 되게 많이 나왔었어. 가라고도 나오고, 어, 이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왔었었거든? 근데 이거보다 훨씬 어려운 버전인데 얘를 되게 쉽게 만들어놨어요. 어, 여기가 원래는 이렇게 나왔었어. 이의 케이제곱, 이의 케이제곱. 그래서 엔케이 변수 두 개 있는 자연수 조건으로 노가다 뛰는 문제였는데 저쪽을 어, 제한해버려서 n값의 범위가 되게 쉽게 나와. 에이비를 두 근으로 하면 얘, 얘만 n으로 표현하면 끝나는 거야. n 구하라고 했잖아, 문제에서. 얘를 n으로 표현할 수 없나를 생각하는 거야. 그럼 두 식을 빼서 풀어도 되겠지. 서로 다른 두 자연수? 아, 서로 다른 두 실수? b-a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서로 다른 두 실수라고 생각해서 아, 두 식을 빼버리면 B, A 플러스 B가 얼마인지는 나오는데 A 마이너스 B가 얼마인지는 안 나오겠네? 두 식을 더하거나 빼서 풀어도 되긴 할 것 같긴 한데 음, 안 되나? 두 식을 더하거나 빼서 풀면 엄청 돌아가긴 하겠다. 어, 두 근을 에이비라고 자꾸 푸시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어, 이 차방정식의 두 근이 에이비를 분과계수관계 이용해서 두 근의 차구해가지고 이거 n으로 정리해가지고 n에 관한 부등식 풀어내래. 그게 다. 음. 자, 그 다음에 구 번의 비극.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얘기했고 A, B를 m 대 m이 커, m이 커. 몰라? m이 큰지 n이 큰지 모르죠? 클 때 작을 때로 나눠지는 문제죠, 이거. m이 크다면 지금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m이 크면 Q가 이쪽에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M, B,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엠비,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이죠. 자, 점 B는 큐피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다. 점 B는 Q와 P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더, 점이 더. 이러면 B와 A를 치우고 싶어서 M 마이너스 엠비가 엠에이 플러스 엔에이 이렇게 될 거고, 그래서 M 마이너스 N B가 M 플러스 N A의 관계를 만족시키니까 B 자리에다가 요걸 때립시다. B 자리에다가 M 마이너스 N, M 플러스 N, A 이렇게 이렇게 되면 P와 Q를 B가 N 대 M 플러스 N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N분의 이렇게 내분하는 점이 되고, 그래서 M 마이너스 N을 저쪽으로 넘기, 아, N은 치우고 M 마이너스 N을 넘기면 M 마이너스 N 대 M 플러스 N 이렇게 되나? 야, 지금 맞냐?
틀려요. 애초에 Q, Q가 반대쪽으로 가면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지금 이것도 틀렸, 여기서도 M 대 N이 안 나와서. 그래서 여기서 끝내도 되나 싶어서 물어본 거야. 에이씨. 음. 이게 지금 M 대 N이 아니죠? 반례. 일 대 일이면? 아, 일 대 일이면? 이 대 일이면 M 대 N이 이 대 일, M이 이고 N이 일이면? 얘는 일 대 삼이잖아. 이 대 일 아니잖아. 그래서 여기서 그냥 바로 어, 반례 찾아가지고 안 되는구나 하고 서진아 넘어가면 되겠지. 이해돼? 어, 한 변수로 통일하야 몇 대 몇인지를 알 수 있으니까 이 거리와 이 거리가 같다. 이렇게 둘이 더한 거랑 이렇게 둘이 뺀 거랑 같다라는 거 이용해서 한 변수로 통일시킨 다음에 몇 대 몇인지를 찾아낸 거야. 이해돼? 음. 그리고는 식과 똑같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식과 똑같이 되지 않는 엠엔 값 하나만 설정해서 반례 찾아서 그냥 끝내면 되는 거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십 도형의 이동이네. 이십일 번 평면좌표 이십일 번. 그리고 십육, 십구는 어 이거 끝나고 해드릴게요. 지금 몇 시야?
죄송해요.
지금 사십오 분?
죄송해요.
어, 고마워요. 아, 왜 굉장히 이뻐.
어. 혹시 오답 보내고 오답 못 받은 사람, 나 너네들한테 오답 뽑아준 지 좀 된 것 같다? 그치? 어, 그거 거의 다 있는데, 잠깐만. 어, 가영이. 서진아, 너는 받아라.
네.
오늘? 가영이는 지금 받은 것도 할 거 짱 많지? 어, 어, 어. 그리고 파일로 보내줄게. 그리고 너네는 저거 자의 조금 더 먼저 해. 어, 어. 그리고 모임끼리는 따로 더 봅시다. 자, 이십일 번. 여기 위에 있는 점 중에서 얘랑 제일로 가까운 점 찾으래. 루트 여기 위에 있는 점 A, B에 대해서 루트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b제곱. 이 식의 최소값 구하래. 관계식 주고 투변수로 주어진 함수니까 그럼 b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잖아? 그럼 b 자리에 이걸 넣으면 사차함수가 되는 거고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 자리에 b 플러스 일 집어넣으면 이차함수 되는 거니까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 제곱 자리에 뭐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이차함수의 최소값 구하시면 문제 끝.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잡지 말고 이렇게 잡으면 무조건 어떻게 가야 돼? 무조건 사차함수로 가야 돼. 사차함수로 할 거면 미분해가지고 사차함수의 극대값 찾아. 그렇게 풀어도 돼. 근데 귀찮잖아. 아니, 사차함수 아닐 거 아니야. 그래서 관계식 주어지고 투변수로 함수가 표현되어 있으면 어떤 변수를 어떻게 바꾸는 게 좀 더 쉬울까에 대한 판단은 해보셔야지. 어, 이렇게. 서진아, 이해돼? 할 수 있겠어? 음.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십구 번, 십육 번. 자, 십육 번 보시면 y는 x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이 이런 류의 이차함수가 있고 y는 x 플러스 사 이렇게 생긴 직선이 있대. 대칭인 점 찾으래? 이런 점 찾으래. 자, 그러면 좌표를 잡으면 a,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더하기 삼이고 여기는 b, b제곱 플러스 이비 플러스 삼이고 그러면 기울기 b 마이너스 a분의 b 빼기 a로 묶고 b 플러스 a 플러스 이, 이거에서 이거 빼면 b 마이너스 a 공통인수니까 묶고 a 플러스 b랑 그 다음에 이 남을 거고, 그래서 약분해가지고 이게 마이너스 일이다, 마이너스 일이다, 플러스 일이다, b 플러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하나 찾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중점이 지나간다. 이분의 a 플러스 b, 이게 지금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사니까 x 플러스 y는 사라서 x 값이랑 y 값이랑 더해 사 되면 되거든요. 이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 a 플러스 b 더하기 육, 이거 이렇게 둘이 더하면 사 된다고 해가지고 식 하나 더 찾으시면 에이비 나오겠죠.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어, 정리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i 플러스 사 플러스 삼 오 이렇게 돼서, 그래서 일, 이냐? 어. 제곱의 합이 오고 합쳐서 마이너스 이 되는 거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 일 혹은 일 마이도 괜찮아. 근데 작은 게 지금 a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 사 마사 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일, 육 이렇게 되겠다. 에이비 좌표 먼저 찾아내시고. 자, 그런 다음에 한, 어, 한 꼭지점이 Q고 한 꼭지점이 일 육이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x 하나는 y축, 하나는 y축 위에 있고 점이, 하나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 하나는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의 둘레 길이의 최소값 구하라고 한 문제다. 그럼 마무리하면 되겠네. 그냥 대칭이동 두 번 해가지고 문제 끝내면 되죠. 상황이 일 육이라는 점을 찾는 게 조금 귀찮고 일 육이라는 점만 찾아내시면 이 선 위에 있는 한 점과 y축 위에 있는 한 점, 이렇게 삼각형 둘레 길이 최소값 구하라고 얘기했으니까 넘겨가지고 마이너스 일 육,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서로 똑같고, 얘 또 대칭점 찾아야 되네. 아, 나 문제 귀찮냐. 이렇게 해서 대칭점도 C, D라고 해서 찾아내시면 얘랑 얘 사이의 거리로 문제 마무리하시면 되겠다. 선대칭 두 번이라서 좀 귀찮다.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알 수 있겠어요, 누나? 어. 이십일, 이십일 번 했고, 그 다음에 십, 몇 번이었지? 십구 번? 자, 십구 번 보시면 마이너스 삼 콤마 사가 있고 일 사분면 위에 점 B가 있다. 마이너스 삼 콤마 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일 사분면 위에 점 B가 있고 B, A, O가 구십 도 이렇게 생겼대. 그 다음에 이게 몇 배? 길이가 두 배. 여기 십이래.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점 A를 비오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A, A 프라임, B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네요. 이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네요. 했네요. 자, 그러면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세 변의 길이만 알면 되니까 야, 이것만 찾으면 끝나겠다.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 루트 오? 일 대 이 대 루트인가? 오 루트 오 제곱해서 더하면 백이십오, 백이십오. 어, 루트 백이십오니까. 자, 그러면 소공식 써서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써가지고 오십은 오 루트 오로 나눠주면 이 루트 오. 여기가 이 루트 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내접원은 어떻게 구하, 내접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넓이 이용해서 구하는 거지. 이분의 일 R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사 루트 오는 삼각형의 넓이. 아, 여기 따로 또 구해야 돼? 아, 귀찮은데? 아, 피타 쓸게요. 백, 사, 오, 이십, 루트 팔십. 안 바꿀게 그냥. 그래서 사 루트 오 곱하기 루트 팔십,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오 곱하기 루트 팔십 해가지고 R값 구해내시면 문제 마무리 되겠다. 이렇게. 이해돼? 음. 자, 여기까지 정리들 해보세요. 정리해보시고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어.
지금 P가 두 개 나오는데 하나가 안 되잖아요.
음. 지금 P가 두 개 나오는데 하나가 안 된대?
P가 두 개 나오는데
P가 두 개 나, 어이구, 쏘리.
답에는 하나만.
마일 콤마 영, 이 콤마 영, 그 다음에 영 콤마 마사를 지나는 콤마 도. 음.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움직이는데 여기 위로 움직이는데 피큐의 길이가 루트 이 루트 오가 되도록 하면 K 값을 구하래. 그럼 기울기가 이인 여기 요거 하나 나오는 거야. 이쪽은 영이지, 영. 바보야. 이거랑 이거 사이의 거리가 아니라 이 점과 이 선 사이의 거리니까 이쪽은 영이지. 이해돼? 그래프 바깥에 있어야 돼. 이쪽 있는 거는. 이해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이 루트 오가 맞는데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영이 되는 거야. 여기 위에 있는 점은.
음.
어, 미안해, <laughs> 영아. 이렇게 하네. 쓰레기 주세요. 서준아. 주세요. 가져가, 가져가. 어.
남은 거 가지고 남은 거.
응? 어? 괜찮아? 아니, 먹기 싫으면 버려도 돼.
어디서?
어, 그럼 뭐냐, 어, 가져가도 돼. 그렇지. 한, 한 명, 두 명이 가져가는 거야, 뭐. 아, 지들이 사 먹었나 보다 하겠지. 하고, 서진이한테 레드 직선의 방정식 뽑아줘야 되고. 아, 그 채 가지고 걸 그랬나.